웅이네 반 학생 30명이 수학 시험을 보았습니다. 시험 문제는 총 3문제고 배점은 1번 문제가 10점, 2번 문제가 30점, 3번 문제가 40점입니다. 30명의 평균 점수가 53점이라면 3번 문제를 마친 학생은 모두 몇 명입니까?
그럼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네.
이걸 뭐라 그래?
벤다이어그램.
그럼 10점 맞은 애가 3명이니까 여기 3명 있지.
네.
30점 맞은 애가 3명이니까 여기 또 3명 있지.
네.
다르게 30점 될 수는 없지.
네. 이거는.
그러니까. 그럼 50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50점은 10점, 40점.
70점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다 맞아. 아니지, 아니지.
가 아니라.
여기 8명. 그러지?
네.
근데 평균이 53점이랬는데. 그래서
53 곱하기 일단 30이니까.
이제 XY지.
네.
그럼 다 해서 몇 명이야? 30명이니까. 10, 21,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9명이네.
네.
자, 이렇게 하면 30점에다가 90점, 40x, 350점, 560점, 80y점 나누기 30마리 했더니 53이니까 53 곱하기 30을 하면 되겠지?
네.
1596점이 나오겠지?
네.
이렇게 어려워 이거. 응?
영재교육 문제.
뭐?
영재교육.
영재교육이었어? 그냥 영재 안 하면 안 돼? 680이 되겠지?
네.
1030점이 되겠지?
네.
그럼 40x 플러스 90y는 460, 아니, 560점이 되겠지?
네.
그러면 4x 플러스 9y가 56이라는 거지?
네.
4배 할 수 있어 없어?
네.
그럼 빼면 5y는 20이니까 y는 4니까 x는 5가 되겠지?
네.
엄청나네.
아하하하하.
이렇게 어렵다니. 그러면 3번 문제 맞춘 애는 어디 있어? 딱 40점 나온 애지?
네.
그게 어디 있어? X니까 5마리가 되겠지?
네.
다 맞은 엄청난 애는 4마리나 되네.
그럼 3번 문제를 맞춘 학생 5명 아니에요?
그게 답이야. 근데 이것도 하라는 거 아니야? 이것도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데요. 그것만 하면 돼요.
이렇게.